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베테랑 스카우트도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이십일 일 서울 웨스틴 조선호텔에서 사상 최초 언택트로 진행되는 이천이십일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는 좀처럼 예측하기 어려운 무대가 될 전망이네요. 엔씨 다이노스는 팔월 말 이천이십일 년 케이비오 신인 일 차 지명에서 김해고 투수 김유성을 택했습니다. 그러나 지명 직후 김유성이 내동중 시절 후배를 폭행했고 창원지방법원에서 사회봉사 및 심리치료 명령을 받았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이를 모른 채 지명했던 엔씨는 결국 사흘 만에 철회했죠. 학교폭력은 비단 야구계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 전체적으로도 고질적 병폐로 꼽힙니다. 선후배 간의 체벌 정도로 치부하던 문화는 사라졌죠. 야구계의 인식도 엔씨의 김유성 지명 철회에서 보이듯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범죄 전력이 있는 선수는 기량과 관계없이 안 뽑겠다는 분위기네요. 현 제도상 구단이 이를 명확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개인정보인 생활기록부를 구단이 열람할 수 없는데 선수에게 동의를 구하는 순간 사전 접촉이 됩니다. 결국 정보전에 의존한 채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적이 없는 선수인지 판단하는 작업만이 현재 구단이 할 수 있는 최선이죠. 만약 지명한 선수의 학교폭력 등 범죄 전력이 추후 드러날 경우 지명 포기 등의 매뉴얼을 만들어둔 구단도 있습니다. 이 차 일 라운드의 최대어는 강릉고 투수 김진욱입니다. 지난해 최하위 롯데 자이언츠가 일 순위 지명권을 가지고 있기에 부산행이 유력하죠. 그러나 이보다 더 관심을 끄는 이는 나승엽이네요. 나승엽은 일 차 지명 직전 메이저리그 도전을 선언했습니다. 동기생 장재영이 키움 히어로즈의 지명을 받았기 때문에 롯데, 한화 이글스는 전국 단위 지명이 가능했고 나승엽의 행선지로 꼽혔습니다. 하지만 나승엽의 메이저리그행 선언으로 두 팀은 다른 선수를 뽑았습니다. 그러나 역시 현 제도상 나승엽의 지명에는 걸림돌이 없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여파로 메이저리그의 국제계약은 내년 일월에야 가능하죠. 그 사이 어떤 변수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하위 라운드에서 일종의 보험 성격으로 나승엽을 지명하는 팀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롯데, 한화를 비롯한 나머지 구단의 비판에서 자유롭기 힘드네요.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열 개 구단 모두 극심한 재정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스몰마켓 팀들은 할당된 열 개의 슬롯을 모두 채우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도 있죠. 그러나 지명권 미행사는 어느새 사라진 풍경입니다. 이천십이 년 롯데, 두산 베어스, 엘지 트윈스가 십 라운드 지명권을 할애하지 않은 뒤 팔 년째 모든 팀이 주어진 슬롯을 썼습니다. 어떤 선수가 성공할지 모르니 육성 차원에서도 그리고 아마추어 야구계와 상생 때문에서도 그랬네요. 올해도 이런 기조에 큰 변화는 없을 전망입니다. 지방 A팀 스카우트팀 관계자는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어렵지만 대부분 지명권을 쓰는 분위기다. 여론의 비판 때문에라도 지명 자체에서 발을 빼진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